안녕하시오. 충남 예산인데요. 지가요. 지한테 좀 괜찮은 것들이 좀 있는데 한번 와보실래요?
그럼요, 가봐야죠. 찾아간 곳은 예산의 한 이불 가게.
저 에스비에스 나왔는데요.
괜찮은 거 뭐야?
저한테 전화 주셨죠?
네.
뭐 괜찮은 것들 갖고 계시다던데 그게 뭐예요?
예, 여기는 없고요. 한번 여기 한번 따라와 보시오.
어디요?
이쪽으로, 이쪽으로요.
너무 정겨워요.
기다렸다는 듯 우리를 어디론가 안내하는데 대체 뭐가 있는 거래요? 보자마자 헉 소리 나게 한 이것은 입구부터 가득 채워져 있는 웬 액자들.
와, 다,
아니, 이게 다 뭐예요?
예, 달마도예요.
다 달마도예요.
달마도요?
예.
한 사람이 겨우 지나갈 수 있을 정도로 좁은 길만 남겨두고 양 벽면을 빈틈없이 채우고 있는 달마도. 바로 불교의 한 종파인 선종을 창시한 승려 달마대사를 그린 그림이다. 보통 달마도라 하면 액운은 물리치고 행운을 불러온다고 해서 집안에 걸어두기도 하는데 여긴 대체 몇 점을 걸어둔 거랴?
이거 다 모양이 다 달라요.
마치 달마도로 도배라도 한 듯 시선이 머무는 곳마다 죄다 달마도요?
아,
와, 여기도.
어, <laughs> 여기도, 어이구.
이게 끝이 아니었으니
이야, 크기도 다 다르고.
천, 천장까지 있어요.
이게 다 뭐예요?
이게 한 점, 두 점 이렇게 모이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 점이 됐네요.
그럼 여기 있는 건 다 달마도라는 거예요?
예, 그렇죠. 여기 있는 건 다 달마만 있어요. 다른 건 없죠.
와, 진짜 다 달마, 달마, 달마 그림.
아니, 근데 어쩜 저렇게 다양하게.
그야말로 순도 백 퍼센트 달마도가 걸려야 존재의 의미가 있다는 이곳 일명 달마도 하우스 되시겠다.
네.
다 달마 시험 났잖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다. 그, 내가 달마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좋아하는 표시로 시험도 안 깎았어. <laughs>
아,
그렇네요.
얼마나 좋으면 담고 싶기까지 달마의 필이 팍 꽂혀버린 유상영 씨. 그저 좋아서 하나하나 모으다 보니 어느새 이만큼이 쌓였다.
아이고.
오십 평을.
이야, 이- 오.
천장은 물론이요, 골목마다 양쪽으로 높게 걸어두었는데
야, 이거 어마어마한데요, 규모가 지금?
<laughs> 끝이 없어요.
최대한 많이 걸기 위해 주인공 나름대로 공간을 나눠 천장까지 삼 단으로 전시해둔 것이다.
계속 지금 꼬불꼬불하면서.
그 전시 보는 것
예, 예, 그런
네.
같아요.
길을 잃어버리겠어요.
공간이죠, 지금.
그림들로 가득 차 한눈에 들어오지 않는 공간. 입구부터 시작해 지하로 내려가면 무려 일곱 개의 길이 나 있었다.
아, 이렇게.
미로네요, 미로.
이 공간에 제가 처음에는 이렇게 셌는데 지금은 태어나 보진 않았지만 한 이천오백, 육백 점은 돼요.
세는 거라면 저희에게 맡겨주시라. 뭐 세는 데는 도 같은 제작진.
아, 혼자 다 하는 거예요?
과연 총 개수는?
지금 다 셌는데 이천삼백삼십칠 개 나왔어요.
주인공 예상보단 살짝 적은 개수.
여기 안에 여기 또 이렇게 꽉 찼잖아요. 여기 안에 여기.
또 있어요.
여기 한번 세보시죠. 여기도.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다?
전시 못했던 것들.
이, 여기도 또 있죠. 여기뿐만 아니라 또 저 안에 또 있어요.
또 있지요.
여기다 여기 저기다도 다 저기 다 싸놓고
아유,
보물찾기라도 하듯 곳곳에 숨겨져 있는 달마도.
다 저기 싸놓고.
아유, 이러시면 곤란합니다요.
여기 보면은
곤란해요.
하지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게 다
또 있어. 표구 안 된 거.
낱장으로 갖고 있는 작품들까지 한가득.
이게 다 좀 전지가 봐요.
그러면 이천오백 정도 넘겠네.
달마잖아요.
넘겠어요.
미처 표구하지 못한 거라는데
아, 진짜 많다.
다 내놓게 이거죠. 표고 하나 하려면 이게 이십오만 원 달라고 하더라.
그렇게 비싸요?
그러니까 표구가.
이 식구가 이런 거 갖고 오면 그냥 지금 여기 상자도 이만큼 있는데 여기다 감췄구먼 그래요. 왜냐하면 내가 가서 저녁에 가서 무조건 하니까.
결국 곳곳에 숨겨진 것까지 대략 이천오백여 점은 넘는 걸로.
똑같은 그림은 이 안에 한 점도 없어요.
아, 그래요.
아, 그게 대단하네요.
그러면서 작품 하나를 보여주는데
어, 보기엔 비슷한데 아닌가?
세 개가 있네요. 음.
어? 그림이 같은 거 아니에요?
같아도 한 사람이 그렸어도 그림은 다 틀려요. 보면은 뭐 얼굴이. 예.
한 사람이 같은 그림을 그려도 자세히 보면 조금씩 다른 점이 있단다.
어, 달라요.
네, 다 정면이네요.
정말 다르죠? 스님들이 직접 그린 작품인 만큼 다를 수밖에 없다는데 같은 달마 대사를 그렸지만 그 생김새도 다양했으니 일반적으로 달마 대사하면 떠오르는 모습, 근엄한 표정의 달마는 물론이요, 친근한 모습의 달마도 있다. 때론 환하게 웃기도 하고 어린 아이들에게 둘러싸여 즐거운 시간을
우와, 이런 것도
어, 이런 달마도
보내는 등
있네요.
아, 그러니까 이천오백
있어요.
달마 대사에 대한 선입견을 깨는 작품들도 여럿 있었는데
점이니까 엄청 다양한 거죠.
아, 다.
진짜 여러 닮았네요.
어,
여기 달마가요 좀 특이하죠.
어, 색채도 있고.
컬러, 컬러.
이게 만해 김경호 선생님이 그림을 그려주셨거든요.
자세가 어째 범상치 않은 달마.
어, 이거 뭐예요?
대변 보고
처음 봤다 그래요.
아니,
계시나요?
보면은 이렇게 그린 달마는.
돈을 좇는 물질 만능주의를 풍자한 그림이라고. 작품을 보던 중
어? 선생님, 이 그림은 달마도처럼 안 보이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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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법광스님이라는 분이 직접 그려주셨거든요. 이거 달마도 같지 않네. 그런데 요 스님이 달마도라고 그려주셨으니까 저는 여기다 갖다 걸어야죠. 어, 그러니까 아주 안 그려주신다는 거 아주 가서 막 사장이 가지고 받으시오. <laughs> 지금.
이거 달마 아니잖아요.
아, 이 달마예요. 아, 여기 보시면 동그랗게 했잖아요.
동그라미인데요?
그러다가 머리 해가지고 얼굴 옆 모양을 그린 거지 시험까지 그렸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저보고 아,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달마 맞네요.
게다가 종이에 그려진 달마만 있으랴.
도자기도 있어요?
예상한 그대로 도자기에도 어김없이 달마가 있다. 달마 대사가 그려져 있다면 소재를 가리지 않고 모았다는데.
최고네요, 최고.
제가 달마만 이렇게 이제 좋아서 다른 건 아무리 좋은 게 온다 하더라도 그냥 걸어놓지 않고 달마만 이렇게 걸어놨어요.
그야말로 달마가 있다면 무엇이든 좋다.
근데 이거는 그림이 아니네요?
자수라기도 달마니까 그냥 제가 그냥 모았죠.
자수 달마에 나무에 새긴 달마. 그리고 이것의 재료는 뭔지 아시겠어요?
이거 뭐 골드예요?
종이인가요?
이건 주물르다가 공장에서 새로 이렇게 만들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정말 별의별 달마도가 다 있다.
특이하네요. 이거
이거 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모으셨어요?
모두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작품일 텐데.
문장도 쓰여 있네요. 무슨 뜻이에요?
네?
에, 왜 그러신데요?
전문가 아니신가요?
다 몰라요. 저는 배우질 않아서. 그러나 그냥 나는 달마가 좋아서 모으는 거죠. 한자를 몰라도 그냥 모아서 이렇게 쳐다보는 것만이라도 이렇게 내가 좋아서 모으죠.
그러다 보니 아내와 같이 일을 한 시간보다 달마도에 빠져 산 시간이 아주 조금 더 많다는데 사실 말릴 수 없는 이유가 있었다고.
달마 때문에 내 건강이 이렇게 좋아져서 이렇게 하니까 난 뭐 달마가 좋, 좋다고 하는 거지.
건강이 좋아지셨어요?
안 아픈, 뭐 아플 때 비해서는 안 아픈 게 최고죠, 건강인데.
힘든 때가 있으셨나 봐요.
달마도를 모으면서 남편에게 생긴 변화 때문이라는데 젊은 시절 이발소를 운영할 때만 해도 만성 소화장애와 각종 지병들로 인해 점점 건강을 잃게 됐다고. 그러던 중 우연한 기회에 달마도 한 점을 얻게 됐다.
여기 이 작품이
처음 작품이에요.
이게 바로 처음으로 접한 달마도.
맨 처음에 집에다 이렇게 걸어놓고 볼 때 한 삼 일 정도 와닿는 거야, 이게. 나도 모르게 그냥 이렇게 찡하는 거 있잖아요, 가슴이. 그래가지고 이 전, 뭐랄까, 전기 온다 할까? 이런 느낌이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 느낌을 받으니까 쳐다만 이렇게 계속 쳐다만 이렇게 봐, 봐주는 거죠. 느낌이 이렇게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 느낌에 사로잡혀 십오 년 전부터 본격적으로 모으게 됐다고.
달마 보면서 이제 거기에 마음을 붙이고 이제 활동을 하고 이렇게 많이 돌아다니고 운동도 되고 해서 그래서 그런지 또 그거 모으면서 몸이 건강해졌어요.
음, 뭔가 열정이 생기면 사람이 좀 바뀌죠.
어, 신기하네요.
그날 오후
그 전국을 또 다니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뭔가 급한 일이 있는 듯 서둘러 나가는 주인공. 어디 가신대요?
새로운 달마가 왔나요?
달마 모여놓은 게 그전부터 가져가라 그래갖고 오늘 간다고 해서 지금 갈, 거기 가, 가, 가는 중이에요. 아, 이럴 때가 아주 얘기할 거 날아가는 거 기분이고 이럴 때가 제일 좋아 아주.
<laughs> 그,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또 기분, 예,
기대.
달마도가 있는 곳이라면 전국 어디든 간다는데
설레임 뭐 이런 것 때문에 멀리까지 가시네요.
오늘은 전라도 광주다.
어,
이번에는 정말 좋은 작품들만 해놨으니까 한번 구경을 해보시라고.
어, 나왔어요, 이렇게.
주인공만 기다렸다는 듯 달마도가 쏟아져 나온다. 무려 사십여 점 대방출.
선생님, 어떻게 오늘 달마 좀 좋은 거 구하신 것 같아요?
어디다 놓으시게요?
달마라고 하면 난 다 좋아. 뭐 좋고 나쁜 게 없고 달마하면 다 좋으니까 아주 좋아. 오늘 기분 아주 짱이야, 짱.
그, 그렇죠. 이거,
야,
거를 것 없이 모두
어이구.
엄, 엄청 많아요.
차에 싣는데 마음은 가볍게
가득 다
다쳐요?
차는 무겁게 또다시 세 시간여를 달려 집으로 간다.
정말 가득 실었어요.
그런데 집에 도착하자 갑자기 내리는 비.
아이고, 비 맞으면 안 되는데.
서둘러 작품들을 옮기는데
아이고, 깨질 뻔했네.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이면 마음이 바빠진다는 주인공.
비 오면 안 돼요. 비 맞으면 안 되죠?
급히 뭔가를 꺼내온다.
뭐야?
어잉?
아,
이 계절에 어울리지 않는
야, 습기 찰까 봐. 이
와,
물건인 듯한데?
여름에
커피.
아직 더운 날씨에 웬 난로래요?
이거 안 펴놓으면 이 작품 여러 점이 다 손실이 될 수가 있죠. 습기가 차면 이게 다 저 곰팡이가 씹잖아.
그래서 습도가 높은 날이면 한여름에도 난로를 켤 수밖에 없다는데 공간도 넓고 작품도 많다 보니 그 관리만 해도 쉽지 않을 터. 하지만 이 또한 즐겁다고. 다음날 동도 트지 않은 이른 새벽. 눈 뜨자마자 달마도가 있는 지하로 향하는데
보고 싶으셔서 가는 거예요?
궁금하고 막 그래서.
네 시 거의 다 됐어요.
매일 새벽 일어나자마자 이곳을 둘러보는 것이 하루의 첫 일과라고.
어, 새벽 세 시에.
오, 새벽 네 시도 안 돼서.
예.
지난 십오 년간 단 하루도 거르지 않은 습관이자 그에겐 소소하지만 가장 확실한 행복이란다.
자기만의 사찰이네요.
아, 근데 이상하게 눈이 떠진다니까요. 하루 일하고 저녁 일을 해도 열두 시에 잠이 든다 하더라도 눈이 그냥 떠지는 거예요. 세 시만 좀 넘으면. 음. 내려와서 달마를 치다 보면 그냥 마음이 편안해지고 좋아지고 그런 느낌이 이렇게 오는 거죠. 음.
그리고 오늘 아주 특별한 일이 있다는데 충남 아산의 한 사찰을 찾았다.
아, 여기 달마를 잘 그리시는 스님이라 달마 좀 배우러 왔어요. 이제 달마 배워가지고 저도 달마 좀 그리려고요.
아, 이제 그리, 그리, 직접, 직접 이제 그리시는 거죠?
아, 직접.
과거 달마도를 그려주셨던 스님에게 직접 배워보기로 한 것인데,
그렇죠. 배우는 거예요.
이제까지는 구하기만 하다가 이제 직접 그리시는 거죠.
혹시 이렇게 달마 그림을 배우겠다고 한 사람 있었나요?
없었습니다.
음.
그리고 내가 배워준다는 생각도 가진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분은 어떻게 허락하신 거예요?
그 사람은 특별한 사람이잖아요. 그 달마에 소장하면서도 달마가 어떻게 그려지는 걸 자기가 본 적이 없다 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하나의 깨우침이라 그것도.
그동안 모으기만 했던 달마도를 처음으로 손수 그려보는 시간.
야, 뭔가 좀 떨리겠어요.
서툰 실력이나마 스님의 그림을 그대로 따라 그려보는데
인생의 또 새로운 즐거움일 거예요.
과연 어떤 달마도가 나올지.
그렇죠. 얼마나 행복하시겠어요.
맨날 보셨던 거니까 잘 그리실 것 같아요.
잠시 후 펼쳐든 달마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 아, 첫 작품이에요?
처음 그려본 것 작품이에요.
어떠세요?
<laughs>
그려보셨는데.
아, 굉장히 기분도 좋고요. 제가 이걸 잘 간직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어, 이제 점점 점점 또
시작이 반이라고 하잖아요. 더 멋진 작품 기대해도 되겠지요?
소원 이루소서. <laughs>
자기가 마음을 담아서 그랬으니까 그는 잘 그렸다고 이야기해줘야 돼요.
이 달마는 나한테는 보물이라고 해야죠. 진짜 저 세상에 없는 달마. 음, 나로서는. 난 진짜 달마 때문에 이 다른 세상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남들은 이 세상에 살고 있고 난 달마 세상에 살고 있는 느낌이 와, 진짜.
그 달마 세상에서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보니까 아저씨의 수집 열정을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말은 바로 사랑입니다. 절대 돈으로 가치를 매기지 않고 상대가 어떤 모습이든 보고만 있어도 좋은 거, 그게 바로 사랑이죠.
네.
이천오백 점이 넘는 달마도가 모두 다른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것도 굉장히 새로웠는데요. 이렇게 많고 다양한 달마도를 표구까지 해서 보관하고 있는 경우는 전국적으로 유일할 거라고 합니다.
사랑이라는 그 만병통치약 덕분인지 건강도 좋아졌다 그러니까 정말 다행이고요.
네.
네.
언젠가 달마 전시관을 만들겠다 하는 그 꿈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